벅지 안쪽 그것도 위쪽 내정근의 가장 자기 좋은 극강의 루틴만 모았습니다. 월화수목금토일 단 하루도 빼놓지 않고 7일 동안 업로드될 예정이며 저와 함께 클리어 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 5만 원 상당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No w a i 5일 차입니다. 상체를 앞으로 숙이면 무릎을 부드럽게 굽혀주세요. 숙일 때 허벅지 뒤쪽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느낌을 잘 느껴주시고 일어날 때는 허리힘보다는 다리힘으로 일어나주세요. 호흡에 맞춰 부드럽게 반복하면서 자극에 집중해주세요. I don't think you you're slipping through my 다리를 뒤로 보내며 상체를 숙여 손끝으로 바닥을 가볍게 터치해 볼게요. 가슴과 어깨가 말리지 않게 주의하고 중심은 앞발에 두고 진행해 주세요. 다리를 뒤로 보낼 때 엉덩이를 끝까지 뒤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면 자극과 효과가 훨씬 좋게 나오니까 힘드시더라도 매 동작마다 정확하게 이어가 볼게요. <목소리> you're slipping through my 다리를 넓게 벌리고 발끝은 살짝 바깥으로 향하게 해주세요. 엉덩이를 뒤로 빼며 스쿼트로 내려간 상태에서 작게 4번씩 튕겨볼게요. 허벅지 안쪽이 타는 느낌 느껴지시죠? 지금이 진짜 자극이 오는 구간이에요. 조금만 더 힘내볼게요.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살짝만 앉은 상태에서 진행해주세요. And I'm feeling dangerous let's get this party started yeah we gonna be adventurous we went to the club like we always do this girl caught my eye said how do you do she said I am not interested thank you then she left the room bartender I'll have the usual give me the usual I'll take the 다리와 허리를 천장 쪽으로 쭉 뻗으면서 남은 한쪽 발로 바닥을 눌러 엉덩이까지 들어 올려주세요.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코어에 힘주시고 허벅지 자극을 느끼면서 너무 급하지 않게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려올게요. 이제 반대쪽이에요. 바닥을 눌러서 몸을 올릴 때 허벅지 안쪽 치골근이 살짝 당겨지는 느낌 느껴지셨나요? 그 느낌 반대쪽에서도 똑같이 느껴보세요. 엉덩이와 허벅지 안쪽이 동시에 조여지면서 하체 라인이 예쁘게 다듬어질 거예요. 무릎을 살짝 굽힌 상태에서 무릎을 천천히 열어주세요. 너무 빠르게 진행하시지 않는다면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안쪽에 자극이 느껴지실 거예요. 허리가 뒤로 넘어가지 않게 복부에 힘을 주고 엉덩이와 허벅지에만 집중하면서 진행해 볼게요. break my 진행할게요. 지금처럼 무릎을 열때 허벅지 안쪽, 특히 장내정근에 전해지는 자극을 느껴보시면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코어에 힘주면서 상체를 버텨주세요. 아마 많이 지치셨을 텐데 조금만 더 힘내서 끝까지 가볼게요. 치와 무릎을 대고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를 뒤로 말아올리듯이 천천히 당겨주세요. 허벅지 뒤쪽이 조여지면서 엉덩이 아래까지 자극이 전달될 거예요. 허리가 꺾이지 않게 코어에 힘준 상태에서 허벅지의 근육이 붙는 느낌의 느끼면서 끊기지 않게 이어가 볼게요. <목소리> 이쪽 이어가 볼게요. 허벅지 뒤쪽이 조여지면서 엉덩이 아래로 자극이 퍼지는 느낌 잘 느껴지시죠? 이번엔 움직임을 조금 더 세밀하게 가져가 볼게요. 다리를 당겨줄 때 허벅지 안쪽 근육인 박근이 수축되는 느낌에 집중해 주세요. 호흡은 자연스럽게 이어가면서 끝까지 힘내볼게요. 며 런지 자세로 내려갔다가 위로 다리를 쭉 차올려 주시고 다시 앉았다가 일어나 주세요. 허리가 뒤로 꺾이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고 엉덩이로 밀어 올리는 느낌으로 끊기지 않고 끝까지 진행해 볼게요. 다리를 보내며 절하듯 앉았다가 올라오면서 상체를 곧게 세우고 팔을 위로 쭉 뻗어줄게요. 무릎이 안쪽으로 말리지 않게 주의하고 중심은 항상 앞발에 두세요. 동작 사이사이 끊기지 않게 리듬 유지해야 엉덩이랑 허벅지 탄력이 확 살아나니까 힘드셔도 쉬지 않고 가볼게요. <목소리> 다 런지 바로 뒤로 이어서 다시 런지. 허리가 흔들리지 않게 코어에 힘 살짝 주고 무릎은 발끝 방향에서 틀어지지 않도록 신경 써 주세요. 리듬감 있게 이어가야 허벅지 지방을 태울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하더라도 리듬 유지하면서 끝까지 끊기지 않게 이어가 줄게요. Nothing was going down. Oh like a shipwreck. 반대쪽이에요. 앞뒤로 움직일 때 허벅지 안쪽, 특히 대내전근이 꽉 조여지는 느낌이 느껴지시나요? 동작 하나하나 연결될 때마다 엉덩이 근육이 탄탄하게 잡힐 거예요. 그 자극 끝까지 즐기면서 부드럽게 이어가 볼게요. 하면 바닥 찍고 점프해 주세요. 대둔근과 허벅지 앞쪽을 동시에 자극해 주고 탄력 넘치는 하체 만들기에 효과적이에요. 혹시 무릎 안 좋으신 분들은 점프하지 않을게요. From this tree I've been in I need to get in closer to you I swear you might see 자세로 내려간 상태에서 리듬을 타며 무릎을 벌렸다 오므렸다를 반복할게요. 상체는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한 채로 허벅지 위쪽과 옆쪽이 뜨거워지는 느낌 느껴볼게요. 작은 움직임이지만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이 단단해지면서 자극이 꽉 들어올 거예요. 나이스 nice 원. 아, 그리고 추가로 일주일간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 번째, 채널 구독하기. 두 번째, 5일차 완료라고 댓글로 남기기. 식단도 함께 관리하고 싶다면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아래 캡션 확인해 주세요. 그럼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See you tomorrow.